오늘 낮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오늘이 훨씬 잘한 것 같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사실 대회는 아니었는데 여러 교회가 모이다 보니 대회 아닌 대회가 되는 거죠. 아마 부담이 있었을 것입니다. <laughs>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근데 오늘은 그런 부담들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 찬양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찬양을 하니 어제보다도 훨씬 더 은혜스러운 그런 찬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날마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에게. 아멘. 인사하시죠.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모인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이야기이고 많이 인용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국어 선생님은 이것을 어떻게 읽는다 그러죠? 내 주제를 알라. 우리 수학 선생님 같은 이기복 선생님 같은 경우는 내 분수를 알라. 지리 선생님은 뭐라고 읽겠습니까? 내 위치를 알라. 잘 아시네요. 음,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누가 한 말이죠? 어, 다들 그렇게 <laughs> 알고 계시죠. 어, 소크라테스가 최초로 언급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리스도에 있는 델포이 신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말입니다. 너는 신이 아니며 결국 죽을 인간임을 잊지 말아라. 지난번의 말씀과 연결해 보면 원래는 그다지 알려지지도 관심도 없었던 그런 말이었는데 소크라테스 같은 유명한 사람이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어지고 유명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의 핵심적인 의미는 자기 성찰입니다. 자기 성찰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풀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자신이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안다, 이렇게 말하면서 진정한 지혜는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을 아는 데부터 비롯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인간으로서의 유한성, 신이 아닌 존재로서의 겸손함을 자각하라, 이런 경고입니다. 인간의 교만함을 경계하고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말아라, 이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타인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먼저 바르게 알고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자기 자신의 삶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고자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메시지가 여기에 들어져 있습니다.
진짜 나를 알지 못하면 남의 인생을 대신 살게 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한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나답지 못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성찰이 없는 삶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게 됩니다. 사회의 기대라든지 유행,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기준으로 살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만들어진 나의 모습이고 진짜 내 모습은 내 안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외적인 성공이나 이미지가 아닌 내면의 진짜 감정과 생각에 집중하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것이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세상을 탓하거나 바꾸기 전에 자신부터 제대로 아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은 단순한 명언이 아니라 삶 전체를 자기답게 살기 위한 시작점이 되어집니다. 타인을 바꾸기보다 뭐 나를 먼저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그런 철학적인 실천입니다. 내 안에는 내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다운 나도 있을 것이고 나답지 않은 나도 있을 것입니다. 가면을 뒤집어 쓴 나의 모습도 있을 것이고 진실하지 않는 나의 모습도 있을 것이고 수많은 나의 그런 모습들을 알아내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직도 나는 나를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너 자신을 알라 이런 시대가 아니라 너 자신을 알려라 이런 시대입니다. 조회수와 구독자 수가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는 자신을 아는 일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빛깔과 향기, 질감을 파악하는 일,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는 고유함을 지닌 존재로서의 자신을 제대로 아는 일, 혼란스러운 사회 속에서 나다움을 지켜가는 그 일들이 바로 그러한 모습들인 것입니다. 네모난 휴대폰에 눈을 맞추며 부지런히 손가락을 움직이며 가상 공간에서 나를 찾아려 하는 그런 시대, 본질의 나보다는 좀 더 그럴듯해 보이는 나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와 너 자신을 알려라 사이에서 오늘 사는 우리는 적당히 알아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누구보다도 내가 가장 나를 잘 알기에 감추고 싶으면 최대한 감추고 집중적으로 부풀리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소크라테스는 과연 무슨 말을 건넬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하루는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가시게 되었는데 왜 가게 되었는지 이유는 나와 있지 않고 다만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을 잡수시러 들어갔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뒤이어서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 바리새인 청해서 예수님을 모셔드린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안 되는 속셈이 따로 있었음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그가 예수님을 사랑해서거나 존경해서라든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해서라든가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거나 협조하기 위해서라든가 하는 좋은 뜻에서 모셔드렸다는 생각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청한 목적은 한마디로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데 있었음을 우리가 짐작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에 따라 자기를 높이고자 취하는 수법이 가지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자랑을 하고 다닙니다. 그보다 좀 더 영악한 사람은 어떤 선행을 통하여 자기를 높이려고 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했다, 많은 사람들 앞에 선전을 한다든지 일부러 사람들이 보는 데서 공개적으로 선행을 행하기도 합니다. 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무사람에게서 우러름을 받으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릅니다. 병자도 고쳐주십니다. 말씀도 해주십니다. 많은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분이 마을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그분을 대접해야 하는데 바리새인 지도자는 당연히 그 일을 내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 마을에서 나만한 유지가 어디 있냐? 나만큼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 어디 있나? 자기가 이 마을에서 가장 높임을 받는 존재라고 자처하고 나서서 예수님을 모시게 됩니다. 여느 사람으로서는 감히 일대일로 만나 인사조차 하지 못하는 그분을 나는 일대일로 만나 인사하고 더욱이 내 집에 영접하지 않았느냐, 나를 보아라, 나야말로 얼마나 대단한 존재냐, 이렇게 헛기침을 하면서 예수님을 모셔드렸습니다. 바리새인 지도자가 한 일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의 신분을 과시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선행을 많은 사람 앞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 지도자가 신분을 과시하게 예수님을 대접한 것이며 동기가 그렇고 그런 동기로 예수님을 초대한 것이니 그 자리에 초대받은 사람이 예수님만이었겠습니까?
자기를 존경할 만한 많은 사람들을 함께 초청을 합니다. 나는 이렇듯 대단한 존재다. 이렇듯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보란듯이 동네에 한다 하는 사람들, 바리새인들, 자기를 닮은 사람들을 떠들썩하게 초대했을 것입니다. 마침내 잔치가 시작이 되어지고 사람들은 저마다 한 자리를 잡고 앉아야 합니다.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을 보고 읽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런데 보십시오. 초대받은 사람들 역시 초대한 사람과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이다 보니 저마다 윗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요새는 그래도 많이 없어졌다라고 하지만 예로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 가게 되어지면 언제나 이 자리 다툼이 문제였습니다. 둥그런 상에 둘러앉는 것인데도 여기가 윗자리다, 여기가 아랫자리다, 여기가 윗목이다, 여기가 아랫목이다 하고 유달리 자리에 대한 신경을 곤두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남들리, 남달리 그런 성향이 있어서 윗자리에 아랫자리를 몹시도 챙기는 것입니다. 좀 더 위에, 좀 더 높은 데에 앉고자 합니다. 따지고 보면 오늘 이 집에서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당연히 제일 높은 자리에 예수님께서 앉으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맥락으로 보아서는 예수님을 그런 자리에 앉혀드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게들 알게 모르게 자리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누구, 그 다음 자리는 누구, 또 그 아래 자리는 누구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보니까 저들이 그토록 신경을 곤두세우는 위계 질서에 꽤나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기쁨의 잔치가 되어야 하는데 영 기분 나쁜 그런 잔치 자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입을 여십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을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차라리 낮은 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이르십니다. 내 생각에는 이쯤이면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도 그보다 더 낮추어 앉으라는 그런 말입니다.
스스로 윗자리를 찾아 턱 버티고 앉았다가 행여 주인이 와가지고 미안하지만 좀 내려앉으십시오, 이렇게 말하게 되면 그런 망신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낮추어 앉아 있으면 주인이 와가지고 아이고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저리 올라가 앉으십시오, 이렇게 말할 것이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영광스러워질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 사람은 참 겸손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가 이뤄놓은 성취나 업적, 사회적 평판보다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말이나 행동을 들으면 참 겸손한 분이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고 싶습니다. 반대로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한다거나 자신의 경험과 무용담을 늘어놓기를 좋아하고 남보다 더 가진 것들을 보여주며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참 교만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들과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것으로 그 사람의 겸손과 교만을 구별하는 것은 참 위험한 것입니다. 겉은 겸손하지만 그 속은 자기중심적이며 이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어 오히려 손해를 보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겉은 교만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람의 특별한 점을 발견하고 배울 것이 있고 함께 있으면 내 생각이 그 사람의 영향을 받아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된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겸손과 교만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모두 겸손하다라는 평가를 받기를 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교만하다는 평가를 얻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겸손한 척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려 하지 않고 자랑하기를 주저하고 은근히 시간이 지나면서 내 내면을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교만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이런 기능이 잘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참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의견을 쉽게 내세우고 얼마 가지지 않는 능력을 과시해 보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겸손한 사람이든 교만한 사람이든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자신을 과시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무엇을 좀 알고 그 일을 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일을 맡기려고 하면 나는 모릅니다, 내가 뭘 알겠습니까? 라며 속으로는 은근히 자만하면서도 겉으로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보고 아, 그래요? 그러신 줄 몰랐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다른 사람을 찾아 이 일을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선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 어떻게 어떨 것 같습니까?
인위적인 겸손은 겸손이 아닌 것입니다. 스스로 겸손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스스로 겸손하다고 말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겸손한 자는 말이 없습니다. 또 겸손하면 높아진다라고 하니 그렇다면 높아지기 위하여 겸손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겸손한 자가 있다라고 하면 이것 또한 보상심리요 위선적인 모습입니다. 높아지고 싶어서 겸손한 채 하는 것이지 본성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난 겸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끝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음, 내가 낮아지면 주인이 와서 높여주겠구나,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일부러 낮은 자리를 찾아 앉았다고 하면 이것은 더 높은 차원의 교만인 것입니다. 그리고 잔치 자리에 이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마음을 겸손하게 가져 자기를 낮추고 낮은 자리에 앉아 있는데 저만치 보아하니까 나보다도 훨씬 낮은 신분에 별 볼 일 없는 한, 한 인간이 윗자리에 턱 앉아 있는 것입니다. 순간 나도 모르게 배알이 들려서 욱하고 일어나 그쪽으로 다가가서는 저리 가라, 여기는 내 자리다, 이렇게 처신하는 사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듯 자기 페이스를 잃어버리는 것, 이것이 이른바 망신살인 것입니다. 겸손하다고 여겼던 자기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온데간데 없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남이야 스스로의 분수를 알건 모르건 주제를 모르고 시건방을 떨건 말건 나에게는 내 페이스가 그대로 있어야 합니다. 나의 신앙, 나의 진실, 나의 겸손은 어떠한 상대 앞에서도 나 스스로를 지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스스로 자기를 낮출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신다라고 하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이는 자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높인다고 높아지는 것입니까? 오히려 떨어집니다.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주인이 높이는 자요, 주인만이 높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 있는 잔치자리 이야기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음으로 자기를 높일 때에 주인이 거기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어라.
높고 낮음은 주인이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자기 나름의 평가 기준으로 그 집에 모인 손님들을 평가하면서 당신은 여기 앉으십시오, 당신은 저기 앉으십시오 하며 높고 낮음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아 높아지게 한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망신만 당할 뿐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래서 주신 말씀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내가 낮아지면 좋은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첫째, 주변 사람들이 나를 경계하거나 적대감을 가지지 않고 호감을 가지고 대해줍니다. 둘째로, 내가 마음을 비우고 낮아져 버리니 내 자신이 부담이 없고 마음이 늘 편한 것입니다. 셋째로, 낮아지려고 하니 이제는 언제든지 높아질 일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남과 경쟁을 하려 하지 않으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다섯째, 내가 남들의 구설수에 오르지 않으니 나에 대한 남들의 험담을 들을 필요가 없고 가끔은 내가 남들에게 좋은 사람이라 이런 평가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받는 불이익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주변 사람들이 나를 경계하고 적대감을 가짐으로 하는 일마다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내가 나를 높이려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십니다. 세 번째로, 주변에 들리는 나에 대한 소문이 항상 좋지 않고 구설수에 오르기가 쉽습니다. 네 번째로, 남과의 경쟁에서 이기려고만 하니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커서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남에게 자기 약점을 노출시키려 하지 않으려고 항상 긴장 상태에 있으니 마음이 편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까지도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으시고 추앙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분처럼 이 세상에서 낮아진 경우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지만 나실 때는 누울 곳이 없어 말구유에 태어나셨고, 사실 때는 그 당시에 가장 천한 직업 중에 하나였던 목수의 신분이셨으며, 돌아가실 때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모욕과 고통을 당하시며 삶을 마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그처럼 낮아지신 분은 계시지 않았고 앞으로도 예수님보다 더 낮아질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낮아지신 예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흉내조차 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성경은 지극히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당신이 창조하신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지극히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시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하신 예수님께서 맺으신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모든 만물들로부터 영원히 영광을 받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겸손의 결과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겸손의 결과는 지극히 높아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천국에서 커지고 높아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성 프란시스의 제자가 환상 속에 하늘나라에 올라갔습니다. 가운데 높은 보좌가 있는 것을 보고 저 의자는 누구의 것이냐 이렇게 물었더니 천사가 성 프란시스의 것이라 이렇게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꿈을 깨고 난 후에 성 프란시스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성 프란시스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제일 악한 사람이다. 그래서 제자가 항의를 합니다. 선생님의 대답은 위선이고 거짓입니다. 선생님은 분명 성자이신데 선생님이 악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정말 살인자나 간음한 자들은 어찌한단 말입니까? 이때 성 프란시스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네가 잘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걸세. 만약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이 받았다면 그들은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되었을 걸세. 나는 정말 악한 사람이지. 그러니 은혜로 살아갈 뿐이래. 높이면 낮아지고 낮추면 높아진다. 이 말씀을 곰곰이 마음속으로 묵상하다 보니까 어릴 적 타고 놀았던 시소가 떠올랐습니다.
시소는 혼자서는 타기가 어렵고 탄다고 해도 재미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시소도 혼자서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개인 기록을 측정하는 스포츠가 아니라 함께 어울려서 즐기는 놀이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시소놀이에서 가장 곤란한 것은 상대방의 호응이 없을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올랐으면 상대가 올릴 줄도 알아야 놀이가 되어지는데 상대방이 나를 올려주고 있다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내려올 생각을 않는다면 그 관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번 평등하고 균등하게 서로 주고받는 사랑이 가능하지는 않겠지만 무심해서 무례할 수 있고 주는 것에는 인색하고 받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는 사람과는 서로라는 관계가 성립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소처럼 관계란 나만 해야 하는 일도 아니고 너만 해서도 안 되는 일, 우리가 서로 해야 하는 그런 일입니다. 몰랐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알려고 애쓰고 잊었다고 할 일이 아니라 잊지 않으려고 마음을 써야 하는 일입니다. 무릇 예수님과의 관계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많은 것이 그렇습니다만 마음을 굳게 먹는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닙니다. 시소가 실제 발을 구르는 힘이나 사람의 무게의 작용, 또 이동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마음을 굳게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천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살아가는 우리는 낮은 자의 마음을 가지는 것만으로 낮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마치 시소처럼 내려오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일 때 뒤로 물러나 앉아서 타인을 높임으로써 조금씩 낮아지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올라간다기보다는 내가 낮아져야만 상대가 올라가고 상대가 자신을 낮춰 나를 높여주어야 비로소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시소인 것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재밌지만 둘이 나란히 공중에 떠 있는 것, 균형을 맞추는 법, 이것을 익히는 것이 시소의 묘미입니다. 시소가 한쪽으로 기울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무거운 쪽이 가벼운 쪽으로 가까이 다가가게 되어지면 평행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서로 평등하게 눈을 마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쪽으로 기운다고 싶을 때 그걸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다가가게 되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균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한 선비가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에 가고 있었습니다. 선비는 자신의 학식에 대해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고 당연히 자신은 장원 급제를 할 것이라 이렇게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나룻배를 타고 큰 강을 건너던 중에 선비는 노를 젓는 뱃사공에게 자랑하듯 이렇게 말합니다. 이복의 사공, 논어를 읽어보았는가? 사공은 선비의 질문에 궁금하여 대답을 했습니다. 논어라고요? 그게 무슨 책입니까? 사공의 대답에 선비는 어이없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논어를 모르다니, 그렇다면 자네는 지금 몸만 살아있지 정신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네. 그 순간에 큰 바람이 불어와 물결이 출렁거렸습니다. 그리고 나룻배가 휘청거리자 사공이 말합니다. 선비님, 혹시 헤엄칠 줄 아십니까? 배가 뒤집힐까 두려워서 사색이 된 선비가, 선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평생 글 공부만 했지 헤엄을 칠 줄 모르네. 그 말에 사공이 피식 웃으면서 선비에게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배가 물결에 뒤집힌다고 하면 선비님은 정신만 살아있고 몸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다행히 배는 무사히 강 건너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 위에서 크게 깨달은 그 선비는 학문보다 인격을 더 쌓은 후에 과거심을 보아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다시 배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나를 낮추었는지 높였는지를 무엇을 보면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타고 있는 시소에 반대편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나를 낮추어 상대를 높였다면 예수님께서는 다시 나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가늠하는 잣대는 다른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내 앞에 사람이 지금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내가 그 사람을 올렸는지 내렸는지 수시로 살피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